지금 동아시아로 본다 그러면 일본의 극우, 뭐 다카이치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지지율이 올라간단 말입니다.
음, 다카이치. 음, 네,
지금 일본 내에서 칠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간다고 그래요.
네,
어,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이제 다카이치가 이렇게 나서줘서 중국이랑 붙고 오히려 트럼프는 자기가 중재하는 역할.
음, 음, 네, 아니면 그렇죠.
딱 이게 이제 미국의 이제 어떤 구도인데, 어, 그러니까 이제 계속 극우들을 밀어주고 있는 거고.
음,
근데 한국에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미, 그 일본과 같이 될 것인지.
음. 한국의 이재명 정부도 다카이치와 손을 잡기를 바라죠.
네네. 네.
트럼프는.
아, 트럼프는, 음.
예, 뭐 저 이 아시아에 세 또라이가 있었어요.
네네.
이제 윤석열, 대만의 라이칭더인가?
윤석열, 어, 지금 라이칭더입니다.
예, 라이칭더, 일본의 다카이치.
네네. 일본의 다카이치 지금.
예, 근데 이게 문제가 이 세 사람이 동시에 대통령을 했으면 참 좋았을 거 아닙니까?
아, 아. 네. <laughs> 네네.
예, 세 또라이, 세 미치광이 연대를 만들 수 있었잖아요.
음, 음.
아시아 미친놈 삼 인방 이렇게 딱 연대를 만들면 되는데 이게 윤석열일 때는 일본의 다카이치가 아직 총리가 아니었고요.
네. 네. 아, 준비가 안 됐군요.
어, 이제 다카이치가 되니까 아싸 좋다 됐는데 또 윤석열이 날아가가지고 이재명 대통령이 <laughs> 들어오고 그러니까 이 삼각체제가 안 만들어질 수 있는 상황이 자꾸 만들어지는 거예요.
아, 아. 음. 네네.
미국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좀 짜증나는 거죠.
음.
그래서 다카이치와 라이칭더는 지금 손발이 엄청 잘 맞아요.
어, 너무, 너무 잘 맞더라고요.
아, 짝짝짝. 예.
네.
둘이서 그러다 연애한다고 뭐 그럴지 모르겠어요.
<laughs> 다카이치가 이제 뭐 대만 뭐 유사시에 뭐 투입한다 이렇게 나오고, 어, 지금 중국이랑 갈등을 빚으니까 그 라이칭더가 아유 오늘 점심은 스시에 미소국이야 뭐 이러면서 그 다음에 수산물을 얘네들도 중단을 했더라고요.
예. 네. 음. 네. 그렇죠. 후쿠시마 때.
후쿠시마 때. 근데 이번에 열었대요.
예. 예.
아, 아 우리가 다 살게.
아, 중국에 안 사는 거.
와, 그러니까 뭐 지네 국민들 죽든 말든 상관없어요.
그런데 뭐 그게 사실 웃기는 얘기죠.
네.
인구 대비 중국에서 수산물을 사는 거하고 대만에 사는 거하고 비교가 됩니까?
음. 아, 양이. 예, 그러네요. 네.
하나도 위로가 안 돼요. 다카이치 입장에서. 걔가 일본 수산물 처먹고 수산물 사준다고 하는 게 <laughs> 실질적인 도움이 안 돼.
아. <laughs> 네, 네.
중국에서 그걸 좀 풀어줘야지.
음.
그러니까 뭐 라이칭더는 어쨌든 아부하기 위해서 그런 행동을 하는 건데 라이칭더, 다카이치 여기에 윤석열만 있었으면 아시아의 삼각 군사동맹은 확실한 거죠.
네네. 그러니까 딱 그 미국이 구상했던, 어, 일본이 중국이랑 붙고, 어, 한국이 북한이랑 붙고 뭔가 북, 저 미국은 막 우린 중재하고, 어, 빠져 있으면서 야 우린 진짜 아니잖아 이러면서 이게 딱 구도였는데.
미국 입장에선. 예. 네. 어, 뒤에서 빠져있고 살짝. 예, 대리전시키는. 그쵸. 근데 이재명 정부가 탄생하면서 이게 삐그덕되는 거죠.
네네네. 음.
왜냐하면 이재명 정부는 윤석열 같이 바보같이 중국에 반대해서 중국을 적대시해서 일본과 손잡고 전쟁을 벌일 생각은 없어요.
예. 음, 음.
그게 있을 리가 없습니다.
네.
이제 실용 외교를 주장하는 쪽이고 그래도 국민들을 대변하려고 하는 정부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음. 음, 음.
그래서 미국 입장에서는 계속 이재명 정부한테 압력을 넣겠죠.
네.
동맹 현대화니 뭐니 이런 걸 요구하면서 압력을 넣겠지만 이재명 정부가 그쪽에서 이렇게 쉽게 빠져들어가면서 미국의 의도대로 따라줄 거라고는 보지 않습니다.
음. 네네. 네.
그러니까 중국에 대해서도 이미 그런 얘기를 했을 거라고 봐요.
음.
시진핑 주석한테.
예.
그러니까 시진핑 주석과의 회담이 잘 된 편 아닙니까?
네네.
그리고 그 이후에도 중국이 한국에 대해서는 상당히 유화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이, <laughs> 중국에서 해주고.
독도 얘기도 북, 중국에서 하고. <laughs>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미국이 계속 그런 압박과 요구를 할지라도 우리는 중국을 적대시할 생각 없다 하는 의향을 보-, 되게 표현했다, 알려줬다라고 보여집니다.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다카이치는 이제 혼자 해야 돼요.
네. <laughs> 다카이치랑 라이칭더랑 둘이서.
<laughs> 라이칭더랑 둘이서, 둘이서 해야 돼요.
어.
뭐 둘이 결혼하든 말든 어떻게 동맹을 맺어서 알아서 하셔야 돼.
<laughs> 네. 음.
이재명 정부가 거기에 참여할 일은 거의 없어요. 제가 볼 땐.
네.
예, 그런 정도까지 무모하지는 않습니다.
네. 뭐 절대 그래서는 안 되죠.
안 되고요.
절대 그래서는 안 되고요.
예.
근데 이제 지금, 어, 아무튼 이제 그런 측면에서 본다고 하면은, 어, 한국에서 미국 입장에서 봤을 때는 윤석열 같은 애가 또 있으면 좋은 거 아닙니까?
네. 좋긴 하죠.
말씀하신 것처럼.
말 잘 듣는 애가 있으면.
그러니까 이제 그런, 그런 측면에서 지금 극우 세력들을 계속 뒤를 봐주고 있는 것 아닙니까, 얘네들이?
음. 음, 뭐 트럼프 행정부는 굳이 그럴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음,
예, 만약에 네오콘이라면 계속 그런 것들을 지원을 할 가능성이 있죠.
네네. 아하.
그래서 한국에는 제가 자주 얘기하지만 미국의 일관된 하나의 선이 들어와서 공작하는 게 아니에요.
네.
미국이 분열되는 데 따라서 다양한 선이 들어와서 교차하면서 혼선을 빚고 그러거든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극우 세력들, 네오콘 세력들은 한국의 그 강경 보수 세력을 계속 지원하고 또 전쟁 위기를 고조시키는 쪽으로 한반도를 이제 몰고 갈 테겠지만 트럼프 입장에서는 굳이 거기에 동조할 이유는 없습니다.
음. 네. 음.
그냥 방치하다가 일거에 북과의 관계 개선이나 하고 이런 게 트럼프의 관심사일 수 있고, 트럼프의 주된 관심사는 한국에서 뜯어먹을 만큼 뜯어먹겠다는 겁니다.
네. 음. 네.
제가 볼 때는.
아.
일단 이게 성공한 거고 자기 입장에선.
예.
그래서 한반도와 일본에서 미군을 빼서 본토로 후퇴했을 때 여기가 무너지지 않게, 그리고 중국과 북을 일정 정도 견제할 수 있게 키워놓은 다음에 털 거 다 털어서 튀겠다 이거예요.
음. 네. 음. 음. 네.
사실. 그래서 그런 의도를 갖고 있는 상황이다.
음. 음.
그래서 내란 세력이 준동하는 것이 지금은 마가 세력이나 트럼프 세력의 일부는 관여할 수 있겠지만 트럼프의 전반적인 행정부의 입장은 아닐 것이다 봅니다.
네. 음, 음. 예. 아무튼 이제 어, 지금 그 여론조사로 놓고 보면은 다카이치의 이 대중 행보와 관련해 가지고 칠십오 퍼센트의 일본 사람들이 지금 지지를 한다고 그래요. 사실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고요.
네, 네. 위험하죠.
근데 이제 대만에서는 라이칭더가 이렇게 중국에 지금 맞서고 있는 것에 관련해 가지고 어, 별로다.
음, 음, 네, <laughs>
아까 육십오 퍼센트라고 그래요. 육십삼 퍼센트인가? 네, 아무튼, 어, 좀 반대가 더 많은 겁니다.
네,
어, 근데 아무튼 간에 이제 일본이 지금 사실 대단히 지금 위험한 상황인 것 같거든요. 이대로 가면 전쟁이 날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제일 차 세계대전 이후에 도, 독일하고 유사한 상황인 거죠.
네네. 네. 아하.
일 차 세계대전에서 독일이 졌지 않습니까?
네네.
그러면서 막대한 전쟁 배상금을 물게 됐는데
어, 미국에 이번에 돈 뜯긴 거랑 비슷한 건가요?
<laughs> 그런 거죠.
네, 전쟁 배상금처럼 뜯겼지 않습니까, 이번에?
어, 예, 근데 어쨌든 엄청난 규모의 전쟁 배상금을 물게 됐죠.
음, 예.
그러니까 독일 경제가 완전히 추락합니다.
바닥을 치고.
예, 바닥을 치게 되고 절망에 빠지고 독일 국민들이 그러면서 어, 좌절하고 분노하고 뭐 여러 가지 안 좋은 현상들이 벌어지기 시작하는데 이 틈을 파고든 것이 히틀러죠.
예. 음. 음.
나치. 히틀러가 야, 안 갚아도 돼 그거.
음.
전쟁을 일으켜서 다 그냥 아작을 내서 오히려 돈을 받자 우리가. 그러니까 일부 독일의 그 절망에 빠졌던 국민들, 무력감에 시달리거나 뭐 불안에 시달렸던 국민들이 대거 히틀러의 선동에 넘어가서 나치의 길을 가게 된 거잖아요.
음. 네네네. 예. 음.
그래서 이 차 세계대전이 벌어진 거죠.
네.
그거랑 아주 유사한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일본에서.
음.
일본이 잃어버린 뭐 삼십 년이라 그래가지고 경제적으로 굉장히 안 좋았죠.
네.
팔십 년대 이후에. 근데 그 이후에 경제가 그렇게 썩 좋지는 않고 계속 안 좋습니다. 계속 저성장이에요. 그러니까 일본의 대중들의 그 강한 분노, 불만 이런 게 이제 팽배한 상황인데 이거를 해결하려면 원칙적으로는 자기네들 내부 개혁을 해야 되거든요.
음. 예. 네.
<clears throat> 그죠? 부를 재분배한다든가 이런 개혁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고 또 히틀러 같은 집단이 등장한 거죠.
네네.
일본의 군국주의 세력.
전쟁하자.
예, 전쟁 우리가 해결하자.
음.
우리 옛날에 좋았지 않냐.
음.
한때 잘 나가지 않냐. 아시아 최강이지 않았냐.
음.
그러니까 그때 대, 영광스러웠던 대동아 공영권의 시대 다시 열자.
네. 음.
이게 일본 신구, 극우 세력의 이제 일관된 주장이었던 것이고, 일본은 나치랑 달리 전범 청산도 안 된 나라입니다.
네네. 음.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네. 어허.
그래서 독일은 나치가 한번 청산이 됐다가 다시 만들어지는 상황이라고 본다면 일본은 군국주의 세력이 한 번도 청산되지 않고 지금까지 꾸준히 이어져 오면서 기회를 노리고 있었던 상황입니다.
네. 음.
근데 이제 기회가 온 거죠. 다카이치 입장에서는.
네.
왜냐하면 트럼프가 야, 우리 일본에서 이제 빠질 거고 니네 안보 니네가 해야 돼.
음.
그러면 일본 입장에서 그러면 우리 전범국 그 전쟁 못하게 돼 있는 국가인데 풀어주세요 이거.
다 풀어주세요. 예.
그래서 뭐 알아서 해. 어, 필요하면 핵도 개발해도 돼.
음.
뭐 거의 그런 입장이다 보니까 일본은 물 만난 거죠.
예.
야, 요때 우리가 군국주의 야망을 실현하지 않으면 언제 하겠냐 해서 그 길로 질주하는데 일본 국민들은 거기에 희망을 거는 거죠.
네. 음. 그러니까 이제 문제는 다카이치가 그러는 것은 이해가 되는데, 네, 국민들이, 일본 국민들이 그렇게 나서는 거, 어, 이것이 좀 이제 좀 눈여겨봐지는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흐름이 가속화된다면 일본은 빠른 시간 내에 군국주의화를 완성하고 아시아 침략의 길에 나서겠죠.
네네. 예.
그 지금 뭐, 어, 대만 전쟁을 뭐 중국이 이천이십칠 년에 일으킬 것이다. 이것이 미국의 논리였는데, 어, 뭐 지금 사실 뭐 우크라이나 전쟁 전후에 딱 이렇게 했던 거 아닙니까?
네. 음, 음, 음.
착실하게 <laughs> 밀고 들어가 가지고. 근데 그런 위험성이 지금 대단히 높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일본과 우리 한국의 차이는 국민들이 정말 다른 것 같아요.
네. 다르죠.
네.
예, 윤석열 같은 놈 등장하면 바로 끌어내리지 않습니까?
끌어내려버리지 않습니까?
예, 일본은 지지하고 그런 차이가 있죠.
그러니까요. 지금 그런 거죠, 지금.
네, 맞습니다.
아, 이건 이거 한국인의 마음속에는 우리가 있다. 그 책을 또 다시 얘기해야 되는 거야.
보시면 아, 왜 그런지.
<laughs> 네, 김태형 선생님의 책이 있습니다.
<laughs>
한국인의 마음속에는 우리가 있다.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그 일본과의 그 비교도 좀 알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음.